저희 집에 실크로 했는데 장마 때마다 울어요. <laughs> 그럼 어떻게 돼? 이거 뭘 잘못한 거예요?
어디가 울어요?
그냥 벽지가 전체적으로 막 붕 뜬 데가 생겨요.
네.
누구 잘못입니까?
습할 때만 그런가요? 아니면 매번 그래요?
네, 비 올 때만.
그러면 부자재를, 우는 부자재를 쓴 것 같아요. 그걸 왜 쓰냐면 석고 이음매나 이런 게 있었을 때 이 초배지가 조그매졌다고 생각하면 됩니다.
네.
그래서 그 부분만 이렇게 두 겹으로 붙여주는 건데 그거를 사용한 것 같아요.
아, 네.
근데 그거는 하자라고 보기는 어렵고요. 그냥 시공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.
네.
그건 이제 또 습하거나 그러면 그 자국이 또 올라왔다가 많이 건조해지거나 그러면 다시 싹 사라져요.
네. 맞아요.
네.
예.
근데 저희는 그건 안 쓰고 있어요.
예.
그 자재.
왜요?
아무래도 네, 또 울기도 하고 제 눈에는 그런 모습들이 별로 이뻐 보이지는 않더라고요.
울고 이러니까.
그래서 최대한 그걸 사용하지 않는 공법으로 일을 하고 있어요.
네. 아, 그러면 그게 안 울게 할 수 있는 공법이 따로 있는 거네요? 시공 방법이?
그걸 안 쓰는 방법이에요.
그걸 안 쓰면.
네.
아, 그럼 왜 그걸 하셨을까? 돈을 너무 적게 들였나?
그럴 수도 있어요.
<laughs>